검색창에 네이버 검색 광고로 이렇게 입력을 해보세요. 그러면 그 검색 광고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럼 광고 네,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에서 뭐를 누르셔야 되냐면 신규 가입, 이걸 지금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신규 가입 눌러주시면 그럼 저 네이버 아이디로 회원가입, 검색 광고로 회원가입 이렇게 두 개 나누어져 있어요. 그럼 뭐 네이버 아이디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대로 이거 누르면 되겠죠. 없으신 분들은 이제 아니면 네이버 아이디가 아니라 난 다른 아이디로 하고 싶으시면 뭐 검색 아이디로 회원가입하시면 되는데, 지금 플레이스에 등록된 이 아이디로 하셔야 될 거기 때문에 그냥 네이버 아이디로 회원가입을 누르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주의사항 뭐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이제 지금 가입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다시 넘어갈게요. 그럼 광고 시스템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가입을 하고 나면 네, 이 화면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가 이제 중요해요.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자, 그럼 광고 시스템으로 이제 들어가시면은 자, 요 화면이 나오는데 이제 여기는 지금 일단 광고를 진행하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현황이 나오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에 들어가서 여기서 하셔야 될 게 뭐냐면 광고 만들기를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걸 만들기를 눌러주시면 그러면 이제 캠페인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네. 캠페인이라는 거는 뭐냐면 여기에서 내가 이 광고를 통해서 그냥 어떠한 목표를 달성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이제 좀 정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캠페인 유형은 뭐냐면 내가 어떠한 광고를 할 것인지를 갖다가 이렇게 쭉 정하는 건데, 네이버에서는 이렇게 파워링크, 쇼핑 검색, 파워 컨텐츠, 이건 뭐냐면 네이버 블로그를 돈을 주고서 노출을 시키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이제 업종은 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음식점은 안 되고요. 이제 전문 직종에 따라서 이걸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병원 같은 경우도 이제 파워 콘텐츠 광고를 할 수가 있겠죠. 음. 그리고 이제 브랜드 검색, 이건 뭐냐면 이제 상호명을 딱 검색을 했을 때 네, 노출시키는 방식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쭉 노출이 되는 게 이게 이제 브랜드 광고죠. 이런 식으로 내 상호명을 검색할 때 조금 더 더 눈에 띄게 만드는 네, 방식을 브랜드 광고라고 합니다. 이제 비용은 굉장히 비싸요. 네. 그러면 저희가 해야 될 건 이 플레이스 광고입니다. 플레이스 유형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럼 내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된 업체가 있습니다. 이제 사업자분들은 있겠죠. 그럼 네 해주시면 되고요. 네. 캠페인 이름은 뭐냐면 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어떠한 목표를 달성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 써주시면 되는 거죠. 뭐 해서 뭐 네이버 신규 고객 유치 뭐 이런 식으로 써주세, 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십일월 하바 십일월 십이월 신규 네이버 신규 고객 유치, 이 플레이스 광고를 하는 목적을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루 예산, 이 광고 캠페인에서 내가 지불할 의사가 있는 비용을 얼마를 쓸 건지를 정하는 거예요. 네. 이 플레이스 광고 최대치가 얼마라고 했죠? 제가 아까? 네, 이만 원인데 이제 캠페인 상에서는 이제 삼만 원까지 입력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 광고비를 삼만 원 쓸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이 광고 단위에서 이렇다는 거죠. 그럼 이 그룹 단위에서는 뭐 다른 광고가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니까 그런 거고요. 보통 뭐 삼만 원으로 해보겠습니다. 삼만 원으로 해보고 예산을 균등 배분합니다. 이건 뭐냐면 내가 이제 삼만 원으로 정했어요. 정하고 나서 빨리 소진될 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가지고. 네, 그러면 노출을 확 줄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정해놓은 시간까지 최대한 이거를 갖다가 균등하게 노출시키기 위한, 네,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예산 균등으로 해볼게요. 네, 나는 지금 적당하게 전체 시간 고루하게 고루, 골고루 노출시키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세요. 그럼 저장하고 계속하기. 그럼 여기에서 보면 플레이스 검색이랑 지역 소상공인 광고 이렇게 나오죠. 음. 하여튼 이 뉴스 기사 하단에 이 노출이 되는 이제 광고를 이제 지역 소상공인 광고라고 하죠. 아니면 그 블로그 하단 영역에도 나오는 걸 이 지역 소상공인 광고와 같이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이거는 그 내가 동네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지역에 이 지역 소상공인 광고가 노출이 될게 할 건지. 네, 그래서 이 두 개를 같이 하시면 되세요. 근데 먼저 오늘은 플레이스 광고 이걸 선택을 할 거고, 딱 광고 그룹 이름에는 음, 광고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업체, 내가 등록한 이제 place가 되겠죠. 그럼 이거 누르면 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 이 업체에 예상되는 노출 키워드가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에서 나는 이건 좀 제외시키고 싶다라는 건 제외시키면 되고, 그렇지 않은 거는 이제 그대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하루 동안 이 광고 그룹에서 지불할 의사가 있는 최대 비용을 설정한다. 아까 캠페인에서는 제가 삼만 원 최대로 이렇게 해놨잖아요. 근데 이제 플레이스 광고를 하는 영역이 이제 따로 이제 폴더가 생긴 겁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이만 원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만 원. 이렇게. 아니면 이만 원도 나는 좀 과하다 싶으면 뭐 만 원으로 하셔도 되시고요. 네. 뭐 만 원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저장하고 계속하기. 네.
그러면 그 플레이스 목록에 노출될 이 광고 소재를 등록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 플레이스 기존에 있는 사진을 첨부하셔도 되시고요. 아니면 별도로 삭제하고 여기서 추가를 하셔도 되세요. 내가 갖고 있는 사진을. 네, 이제 하나 좀 해볼게요. 그럼 추가를 하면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죠. 정사각형 형태의 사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네. 사진을 하나, 네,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그럼 사진, 네, 이렇게 등록을 하고 여기 홍보 문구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문구는 뭐냐면 하나 정해주는 게 좋죠. 아무래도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이 업체가 어떤 업체인지를 갖다가 이 상호명과 함께 이렇게 소개하는 내용이니까 열여섯 자 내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 부분은 내 브랜드에 좀 더 가치를 입증할 수 있는 내용들을 갖다가 담아주는 게 좋습니다. 뭐 백년 가게 뭐뭐뭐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뭐 동탄 사 대 맛집, 뭐 대전 삼 대 짜장면 맛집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내 브랜드와 연-, 그 연관지어 있는 소개글을 열여섯 자 내로 저기에 써주셔야 돼요. 대구 카페라고 해볼게요. 네. 그러면 사람들이 보면 여기 사진을 보고서 이렇게 쭉 결정하잖아요. 사진을 쭉 보고 여기에서 눈에 띄는 게 어떤 겁니까? 봤을 때 사진을 쭉 본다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빠르게 내리죠. 이렇게 빠르게 쭉 내리고 다시 훑어보고. 그러니까 이 순간 넘어가는 순간에도 뭔가 좀 사람들이 이제 눈에 띄도록 사진을 갖다가 정해놓는 게 예, 좋아요. 그러니까 이 사진 세 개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음. 사진 스마트 플레이스에서 갖고 오거나 아니면 새롭게 등록하거나 하시면 되세요. 네. 그래서 자, 광고 만들기 이제 누르시면 이제 검토가 되는 거예요. 눌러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소재 검토 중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떠요. 광고가.
그럼 이게 검토가 완료되면 어떻게 되냐면 아까 이제 place 목록에 뜨는 거죠. Place 목록에 뜨는데 이거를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이렇게 해놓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좀 다르게 해가지고 그래서 에이비 테스트를 하는 거죠. 어, 뭐 어떤 게 사람들이 많이 누르는지 해가지고 쭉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사람들이 많이 클릭하는 곳으로 해가지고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